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주인공인 브룩스입니다. 그냥 평범한 노인처럼 보입니다. 그는 쇼생크 교도소에서 오십 년을 복역을 하는 중이며 쇼생크 도서관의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일을 그만둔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가석방 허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브룩스가 갑자기 돌발 행동을 하는데요. 가석방 허가를 받은 사람이 왜 저런 행동을 하는 걸까요? 사실 브룩스는 교도소 내에서 배운 사람으로 여겨지고 중요한 사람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바깥 세상에서는 어떤 취급을 받을지, 그리고 너무나 변해버린 다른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지가 막막하여 차라리 다른 죄수를 살해하고 계속 쇼생크에 머무르고 싶었던 겁니다. 앤디가 브룩스를 잘 다독여 이 해프닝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예정대로 브룩스는 바깥 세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누구도 잡지 않는 버스 손잡이를 잡으며 몹시 불안해 보이는 브룩스.
The outside.
바깥 세상은 너무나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I saw an automobile once when I was a kid, but
브룩스는 살아갈 공간을 제공받고
the parole board got me into this. It's hard.
일도 하게 되었지만 모든 것은 낯설고 만만치 않았습니다.
I try to keep up most of the time.
Make sure your man double bag. Last time he didn't double bag and the bottom near came out.
Yes, sir, surely will. I don't think the store manager likes me very much.
시간이 날 때면 떠나보낸 제이크를 생각하며 새들에게 먹이를 주곤 했습니다.
Sometimes after work, feed the birds. Jake might just show up and say hello, but he never does. I hope
잠이 들지 못하는 밤도 많았습니다.
I'm sleeping at night.
쇼생크처럼 익숙한 공간이 아니기 때문이죠.
Wake up scared. Sometimes it takes me a while to remember where
그렇게 그는 떠날 결심을 합니다.
sort of nonsense. Not to say.
수트를 차려입고요. 자신이 머물렀던 방 한쪽 벽에 글귀 하나를 새깁니다. 그리고 그는 그렇게 자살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브룩스는 브룩스가 여기 있었다라는 글을 남긴 채 그렇게 자살을 했던 것입니다. 그는 Get busy living을 선택하기보다는 Get busy dying을 선택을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또 다른 주인공인 레드입니다. 레드는 쇼생크에서 사십여 년을 복역하고 가석방 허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쇼생크를 나갑니다. 그런데 카메라의 시점이 브룩스와는 사뭇 다릅니다. 브룩스의 경우에는 교도소 밖에서 세상으로 나오는 브룩스의 모습을, 레드의 경우에는 그 반대로 교도소 내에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레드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브룩스 너머로 보이는 교도소는 브룩스의 교도소에 대한 미련으로 표현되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치가 떨릴 곳이겠지만 브룩스에게는 이미 길들여져 버릴 대로 길들여진 곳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레드의 경우에는 다릅니다. 교도소 내에서 바깥 세상을 담고 있기 때문에 교도소에 미련을 둔다기보다는 새로운 세상을 향해 한 발 나아가는 느낌을 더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느끼지만 브룩스가 손잡이를 잡았던 것과는 다르게 담담함이 느껴집니다. 브룩스처럼 살아갈 공간을 제공받고 이곳저곳을 보다가 예전에 브룩스가 남긴 글귀를 보게 됩니다. 브룩스가 여기 있었다. 일자리도 제공받아 일을 합니다. 브룩스처럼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That's a hard truth to face.
과연 레드는 브룩스와 같은 결과를 만들까요?
On the outside.
아니면 다른 결과를 만들까요?
All I do anymore is think of ways to break my parole. So maybe they'd send me back. Afraid all the time. Only one thing stops me. A promise I made to Andy.
레드도 브룩스처럼 자신이 살던 방에 글귀 하나를 남깁니다.
Get busy living or get busy dying. That's goddamn right.
레드도 여기 있었다.
For the second time in my life,
그렇습니다. 레드의 선택은 Get busy living이었습니다.
I find I'm so excited I can barely a thought in my head.
새로운 세상을 향해 새롭게 출발을 하는 겁니다.
I think it's the excitement only a free man can feel. A free man at the start of a long journey whose conclusion is uncertain.
그리고 레드는 앤디가 알려준 희망을 가지고 친구를 찾아가게 됩니다.